군호TV 함께라면 마냥 당구가 참 재밌죠.
너무 뒤로 가는 느낌으로 치려고 하지 말고. 음. 음. 나이스. 잘하는구만. 요건 이제 요렇고, 요 정도면 괜찮지? 요 리버스는 따로 한번 해줄게. 리버스는 따로 한번 해주고, 내가 이거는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갖고, 이게 이 큐거리가 네가 나올 것 같거든? 얘를 한번 네가 조금 연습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두께 맞추는 것만 연습을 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 이거 내가 그때 몇 번을 본 것 같아서, 너 이거 할 수 있잖아. 다리 이렇게 올리는 거. 나 이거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한번 자세 잡아봐봐. 안 되나? 안 되나? 다리 올려서, 어. 그립 모양을 그렇게 잡으려고 하지 마. 이렇게 빼. 어, 그렇지, 빼. 그렇게 빼면 대충 나오지, 지금.
몰라요.
나오잖아, 지금. 각도 충분히 나와. 이 상황에서 두께 연습을 해. 이게 좀 두꺼워, 지금. 조금 더 얇아. 아, 쳐봐봐, 네가. 어, 어, 이 회전을 더 주려, 회전 많이 주려고 하지 마, 이런 공들은. 그냥 회전을 평범하게 주고 두께를 잘 맞춰. 어. 안 두꺼웠네? 미안해. 충분하잖아, 지금. 그지? 얘가 너 그때도 한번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여자들은 유연하니까 내가 보기에는 거의 지금 이런 큐각도 나와. 근데 자꾸만 너가 왜 안 나오냐면 얘를 그대로 하려고 하고 시선을 여기다 맞추려고 하니까 그런 건데, 얘는 당연히 이 시선에 빠져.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손 모양을 바꾸면 되는 거야, 그렇게. 그래 놓고 임팩 좀 줘. 이렇게 콕 찍어. 그렇지. 그렇게 주면 이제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잖아. 됐지? 또 해봐. 조금 더 어렵게, 아니 일단 이거 먼저 해봐봐. 이거 두께 맞추는 느낌만 잡아봐봐. 어떻게 잡히나. 다리 저리면 얘기해. 얘는 아까보다 각도가 조금 더 크긴 한데 괜찮지 지금?
아니.
아니 그냥 많이 쳐봐. <laughs> 치면서 네가 익혀야지. 뭐 네가 네가 힘 있어. 어? 치면서 익혀야 되는 거야. 어쩔, 어쩔 수 없어. 이게 시선이 아예 빠져 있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이건 누구, 누군가가 두께감을 설명해 줄 수가 없어. 좀 얇어. 거기 놓고 좀 임팩 좀 해줘야 되잖아. 공 상황이. 좀 임팩 좀 해줘. 위에 땅 좀 주고. 아니 좀 얇어. 어. 좀 더 쿡 해주는 느낌으로 임팩 주고 이렇게 탁 줘봐봐. 임팩을. 음. 얘는 좀 더 어려워졌다. 근데 이것까지 나오잖아 지금. 근데 좀, 좀 더 깊어야 돼. 아니 아니. 어 그치. 그렇게 깊어. 임팩 딱 줘봐봐. 그치. 이렇게 해도 되잖아 지금. 좀 더 어렵게도 해보자 이제. 봐봐봐. 이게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유연하지가 않잖아. 그잖아. 유연하지가 않잖아. 이런 상황들도 봐봐봐. 어, 너 해봐봐 이제 그렇게. 어. 안 되잖아 그게 만약에. 그럼 얘 이렇게 잡으면 돼. 그렇지. 어 그렇게 잡으면 돼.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laughs> 야, 야, 장난치는 게 아니라고. 봐봐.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진짜 이렇게 서 있으면 칠 게 없잖아. 근데 이게 쉽잖아 지금. 어 그렇게 놓고 계속 콕 쳐. 콕. 되잖아. <laughs> 웃는 게 아니라.
<laughs> 웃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야. 어, 그럼 이렇게 치는 거지. 어, 진짜로. 어, 그래갖고 이제 손 모양을 바꾸면 할 수 있잖아. 어, 어, 만약에 네가 지금 막 이렇게 있다 쳐봐봐, 지금 공들이. 이게, 이게 지금 <laughs> 웃을 게 아니라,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공 서 있다 쳐봐봐. 근데 이거를 걸어치기가 안 된다고 걸어치기 안 치기엔 너무 아깝잖아, 공이. 어, 그러면 이제 다리 딱 올리고, 처음부터, 음, 딱 올려놓고, 어, 그립 딱 모양, 이렇게 할지 이렇게 할지 딱 생각하고, 어, 그 정도면 충분하잖아. 얘는 이렇게 해도 되겠다, 이 정도 그립이면. 어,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지금. 이거는 충분하니까. 대신에 지금 네가 자꾸만 얇게 노려. 좀 더 깊게 노려. 어, 어, 좀 얇아, 지금. 좀 더 깊어야 돼. 거기 놓고 콕. 그렇지. 좀 더 깊어야 되네. 어, 이거 연습해, 네가. 사람, 어, 사람들 없을 때는 좀, 사람들 없을 때 연습해야겠다. 좀, 좀 쪽팔리겠다. <laughs> 얘 느슨하게 쳐봐봐, 이제. 부드럽게 툭 하고. 이거, 이거 잘하잖아. 근데 자꾸만 얇게 노려. 얇게 노리니까 이거는 이제 네가 맞춰내야지. 어, 네가 이제 이게 시선이 빠져 있다 보니까 시선은 거기 보고 있고 큐는 거기 안 노리고 있는 거거든. 그리고 감은 네가 잡아야 돼. 그리고 하나의 팁을 주면 네가 이쪽에서 나 봐봐봐. 팁을 주면은 보통 얘가 이제 이런, 이런 컨디션에 있잖아, 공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도 이렇게 노린단 말이지, 지금 공을. 지금 이렇게, 이렇게까지 뺀 거야, 지금 나는. 어, 이렇게 노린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 큐선 뒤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 큐선 뒤서부터. 큐선을 이렇게 깊게 노려, 이렇게. 깊게 노리면 이 공이 이렇게 깊게 노려놓는 거야, 지금. 그리고 브릿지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좋아. 야, 이게 길어지면 어려워져. 짧, 짧아지고. 짧아진 상황에서 이 느낌에서도 이렇게 맞출 수 있어. 그럼 이렇게도 칠 수 있는 거야, 지금. 그럼 내가 이렇게 빠져 있다 치더라도 여기서부터 쭉 따라서 얘를 조금 깊게 넣는다 생각해. 어, 해봐봐, 이제. 어. 너는 지금, 지금 이 정도 큐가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초크 칠해라. 초크 안 묻었다. 그 정도는 좀 외발 것 같고, 어, 그냥 요, 요 정도 느낌만, 아까 정도 느낌만 연습해놔도 내가 보기엔 걸어치기가 충분했거든, 아까 전에도. 아까 이만큼까지 절대 안 올라갔었고, 한 요 정도 느낌이었거든. 지금 충분하잖아. 큐, 어, 그렇게 해서 큐선을 쭉 따라가서 좀 깊게 노리면 두껍게 맞는 거야, 지금. 큐선이 여기 깊게 노린다 생각하고. 어, 이렇게 되잖아. 됐지? 그래갖고 얘를 시선으로 여기를 맞추려고 생각하면 안 돼. 항상 큐를 이용해. 큐를 이용하면 훨씬 더 쉬워져. 어, 그리고 이제 스커트를 많이 나게끔 치진 않을 건데, 혹시라도 이렇게 세게 쳐야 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때는 당점을 낮춰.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어, 끌려고 할 때 내가 만약에 공이 이런 식으로 서 있어서 이것도 지금 충분히 가능한 공이거든? 이렇게 공 서 있다 쳐봐봐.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회전 빼고, 어, 그치, 그렇게 한번 해서 확인해 주는 것도 좋고, 만약에 그게 어려우면 이제 이렇게 잡고, 네가 잡아봐. 이렇게 이게 좋을지 이게 잡을 좋을지 왔다 갔다 하면서 당점을 낮춰. 큐선이 지금 이제 회전이 덜 들어갔으니까 더 깊게 노려야지. 어, 그치. 큐선이 회전이 덜 들어갔으니까 그 상태에서 콕 찍어. 어, 이렇게.
그래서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당점을 낮추면 이건 진짜 잘 끌려, 공들이. 우리 왜 식각기 있잖아, 뒤로 끄는 거. 그거라고 생각해보면 훨씬 잘 끌리겠지, 이거. 어, 그러니까 적당한 두께만 맞으면 확 끌리니까 당점을 낮추면 이런 공들도 다 가능해지는 거야. 지금 이렇게, 있, 이렇게 있고, 얘 막 이렇게 있어. two bank, 그 막 two bank 어려운 상황들 있잖아, 이렇게. 그리고 칠 거 없잖아. 그럼 무회전 주고 끄는 거야, 이제. 무회전 주고 끄니까 이제 무회전 큐선이면 이렇게 좀 깊게 노려야겠지. 어, 그거 놓고 거기다 콕. 아이씨, 야, 이거 콕이 안 됐잖아. 이거 끌림도 없고, 두께도 얇고. 음. 콕 쳐야지. 이건, 이건 쳐야지, 치긴 쳐야지. 어. 그러니까 네가 이제 이거 두께는 저쪽도 연습하고 이쪽도, 저쪽은 이제 되잖아, 무조건. 아, 저쪽은 안 되잖아. 어, 왼손이니까. 음, 잘 끌리잖아, 이렇게. <laughs> 어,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말라고. 가볍게 톡 줘도 잘 끌리니까 세게 치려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놓고. 어, 큐선만 잘 이용해, 큐선만. 네가 회전 주, 줬을 때 큐선이랑 안 줬을 때 큐선이랑 그것만 이렇게, 야, <laughs> 치긴 쳐야 된다고.
아, 너무 세니까 저 세, 세서.
<laughs> 아니야, 어, 센, 센 거 쳐. 센 거 세게 쳐. 일단 세게 친다. 어, 세게 친다 생각해. 응. 어, 해봐. 얘, 얘를 좀 더 이렇게 편하게 놔줄게. 어, 그렇게 놓고, 얘를 좀 어렵게 놓고, 이렇게 two bank, two bank 어렵게. 어, 놓고 콕 쳐. 어, 그렇게. 오, 좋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 정도는 쳐줘야지. 그러니까 아까 너무 셌고, 솔직히. 어, 그냥 조절은 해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것도 왼손도, 어, 왼손도 봐봐.
안 돼?
어, 왼손도 내가 느끼기엔 너가 이 정도까지 연습해야 돼.
왼손이잖아.
아니, 무조건 왼손이지, 당연히. 근데 일로 와봐봐. 요 정도 느낌까지는 솔직히 연습해줘야 된다 생각해, 나는. 이만큼까지 충분할 것 같아, 왼손도. 초크질 하고 쳐. 일로 와봐. 어. 근데 얘가 뭐 대회전이 있으면 대회전 치면 되는데 대회전이 없는 상황이야, 이렇게. 어, 없는 상황에 two bank 어렵고. 이런 거는 왼손으로 칠 줄, 이 정도, 이 정도 능력치는 있어야지, 솔직히. 이제, 이제 삼십오 번 가야 되는데. 이제 이쪽은 두껍게 노리네. 쳐봐, 너 이제 그 상태로. 어, 두껍게 쳐봐봐, 뭐 네가 어떻게 치는지. 어, 공 먼저 맞췄잖아. <laughs> 바보야. <laughs> 어, 야. <laughs> 일 점. 어. 그러니까 반대잖아, 지금. 네가 이제 주한 씨 때문에 그런 거니까. 요건 이제 네가 연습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갖다 놓고 연습하면 돼. 해봐봐, 또. 갖다 놓고, 어. 큐선을 한 요쯤 넣치면 되잖아, 지금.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 정도, 아, 그 정도 들어가도 돼. 어, 그 정도 들어가도 돼. 어, 어, 거기 맞춰놓고, 어, 거기다 놓고 이제 쳐봐봐, 이제. 거기다 콕. 어, 스트로크 충분하잖아, 왼손도. 왼손이 오히려 속도나 이런 거는 훨씬 좋아, 오른손보다. 오른손 왔다 갔다 하잖아. 너무 약해졌다가 너무 세졌다가. 근데 왼손은 지금 한두 번 하는 속도가 비슷해. 음.
두께가 너무
아니, 연습 한 번도 안 쳐봤으니까. 이렇게 있어도 마찬가지. 지금 대회전 어렵고, 이건 대회전 있구나.
아, 얘도 다리를 올리면 되지.
그치, 나는 안 올려. <laughs> 나는 안 올리고 여자 선수는 다 올리고 쳐.
아, 다리 올리면 괜찮아.
어, 얘는 이제 공을 봐. 얘는 끌면 안 되잖아.
얘는 안 되죠.
어, 끌면 안 되니까 윗당점 주고 임팩 주는 거야.
그러면 위에, 아, 위에.
부드럽게 치지 말고 임팩 살짝 줘. 그 상태에 놓고 가볍게 톡 하고. 어, 얘 같은 경우는 좀 두꺼워서 그런 거지 잘 친 거야.
음.
어, 얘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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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세 이렇게 해놓고 이거 못해.
아, 세게.
어, 이게, 어, 이렇게 부드럽게 못하고 이렇게 콕 요게 쉽단 말이야. 그리고 기준을 원래 이렇게 서 있으면 만약 이렇게만 서 있다 치더라도 이거, 이거 부드럽게 갈 거 아니냐, 이거 저쪽에 있다 치면 부드럽게 얹혀 놓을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톡 쳐서 이렇게 분리가 나는 그림을 연상을 하고 당점을 맞추라고. 음, 이제 윗당점 주고 콕 치면 이제 분리 나잖아. 어, 그걸 연상을 하고. 어. 근데 이쪽은 좀 두꺼워 계속. 좀 더 큐선이 이렇게 와야 돼. 어, 그치. 그렇게, 어, 그건, 그건 얇다. 좀, 어, 그, 그 정도 느낌. 거기 임팩 딱 줘. 음, 그걸 요런, 요런 느낌으로 갖고 가라고. 어. 그래갖고 얘 익스텐션 꼈을 때도, 아, 그래?
다리 올리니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다 다리 올리고 치더라고. 남자들은 못 올려, 잘.
아니, 이쪽은 처음에는 올, 올려본 적이 없잖아요.
어, 어. 안 올리고 쳤어? 아, <laughs> 이거를? <laughs> 왼쪽 다리를?
어, 올려, 내가 살면서 올, 이쪽을 올려본 적이 없으니까 생각도 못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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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말이야?
그냥 이렇게 쳤지.
아, 무슨, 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근데 올리니까 잘 보여요.
어후.
잘 보여.
어?
편하죠?
봐봐. 나도 올리고 칠까?
생각보다 잘 보여요.
잠깐만. 나 한 번만 해보자. 다리를 나 올릴 생각, 나 이 정도, 나 유연, 유연하지 않은데, 이거 괜찮네.
올리니까 괜찮은데.
어? 야, 괜찮다.
좀 안정감이 더 있죠?
어, 올리니까 이게 훨씬 더 두께가 훨씬 잘 보이네.
더 잘 보이죠?
몸, 몸 자체가 완전 빠지는 거야, 이쪽으로.
오히려 나는 여기 올렸을 때보다 여기가 더 잘 보여요.
아, 그래?
여기 올렸을 때는 두께가 잘 안 보여요.
음.
그냥 감으로 치는 거.
음. 아, 그래? 근데 감이 올라가야 돼. 이거 연습을 많이 해봐. 네가 혼자 있을 때. 어, 갖다 놓고. 그렇지, 지금 큐선 잘 맞춰. 벌써 큐선 잘 맞춰, 지금. 그렇게 왼눈으로 봤다, 봤더니. 그잖아. 왼손으로 보니까 뭐 괜찮겠지, 지금. 어, 갖고 이걸로 시선을 맞춘다 생각하면 돼. 어, 저쪽에서 네가 편안한 말 듣고 딱 생각 든 거야, 지금. 음.